어, 기록하지 않은 꿈이 생각나서 어, 꿈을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내가 봉제 그 양재 학원을 갔어요. 갔는데 나는 어, 제 시간에 갔는데 아무도 없어요. 어, 마치 사무실, 사무실처럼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밖에를 보면서 서 있는데 어, 매우 특이한 어, 전자제품인데 그 의자처럼 생긴 거를 이제 그 학원 앞에다 놓고, 내가 일 층에 있었습니다. 학원 앞에다가 놓고 어떤 남성이 내가 서 있는 유리창 아, 오른쪽에 벽인데 벽 쪽으로 오더니 그 벽을 미닫이 문처럼 여는 거예요. 나는 깜짝 놀랐습니다. 나는 그게 벽인 줄 알았는데, 아니 문은 저쪽에 있거든 분명히. 이 벽 너머에 오른쪽에. 근데 왜 이 남자는 저 현관으로 안 오고 이쪽, 굳이 이쪽으로 오는가 생각해 봤더니 아, 여기가 지름길이에요. 예, 지름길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남자가 어, 나랑 달랑말랑 하면서, 왜냐면 내가 서 있는데 밀고 들어왔으니까 그렇게 이제 갑니다. 뒤로, 내 뒤로. 그래 내가 따라가 봤어요. 그랬더니 어, 이미 봉제 그 양재 학원이 시작이 됐어요. 내가 엉뚱한 데 가서 서 있었던 거예요. 가보니까 막 그 로비 같은 곳에 사람들이 잔뜩 있어요. 그래 머리가 조금 희끗희끗한 남자 선생님이 있는 거예요. 그 내가 거기를 가보려고 그러는데 접근이 안 돼. 왜 그럴까 이해를 못하겠어. 꿈속인데 거기를 못 가는 거야 내가. 그 선생 있는 데를. 근데 그 선생이 이제 학생들 막 가르치다가 제, 재봉틀이 가득 있고 재봉틀 앞에서 선생이 학생들 가르치다가 일어나가지고 나보고 따라오래. 그래 따라갔는데 어, 그 다음 꿈은 생각이 안 나고 또 봉제 그 학원인데 도대체 나는 누구한테 배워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고 보고 있는데 여자 선생님 같은데 학생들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요. 나는 여전히 뭐 바리케이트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앞에를 갈 수가 없어. 그냥 보기만 하는 거예요. 관찰만 하는 거야. 누군가 나를 내가 이제 여기 어, 강의에서 누구한테 이거를 전수를 받아야 되나. 근데 이제 선생이 도대체 누군가, 여자, 이 여자 선생인가 아까 나보고 따라오라 했던 남자 선생인가 도대체 알 수가 없구나. 아, 그런 어, 꿈을 꾸었습니다. 어, 내가 이제 애, 애기 때, 초등학생 때 어, 예언자 선생님께서 우리 집에 오셨는데 바늘이 보인다 그랬습니다. 환상이 보이는데 바늘이 보인다. 어, 그런데 어, 꿈을 꾸면 계속 나도 어, 그 바늘도 보이고 그 미싱하는 거, 바느질하는 거, 어, 이런 것이 잔뜩 보입니다. 마치겠습니다.